안녕하세요.
네네, 안녕하세요.
어, 송도에서 오셨죠?
예, 예.
여기 오니까 어때요?
아주 그 기분이 좋고 많은 분들이 같이 드럼을 배우니까 아주 뭔가 잘 될 것 같습니다.
어, 가르치는 건 어때요?
아니, 가르치는 거 선생님이 너무 쉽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냥 팍팍 와 닿은 것 같습니다.
어, 한곡을 할 때 베이스를 제일 먼저 하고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하니까 그 쉽게 받아들여지나요?
네, 네, 네. 네네, 아주 선생님 하나하나가 쉽게 쉽게 와 닿는 것 같습니다.
이해, 어, 이해가 잘 와요?
예, 이해가 잘 되거든요.
어, 지금 이거 전번 주에 제가 오셨을 때 많이 못 오잖아요.
네, 네네,
일주일에 한 번이나 지금 오시는 거예요.
네네,
근데 전번 주에 제가 이거를 그냥 기본적인 것만 가르쳤는데 오늘은 이제 그 필인이라든가 들어가는 부분 그런 거를 이제 한 곡을 완성을 시키는 거예요.
네네, 네네, 네네,
저기 한 십 분도 안 걸렸거든요.
네네, 네네,
자, 한번 해보실래요? 어떻게 틀려도 괜찮아요. 이제 배운 거라.
네네, 네네, 네.
그리고 나오셔서 자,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저희는 교재 어, 세 번째 곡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첫 번째 비주 같은 인생, 두 번째는 불 꺼진 차, 세 번째 마지막 곡으로 지금 어, 일주일에 한 번, 어떨 땐 일주일에 한 번도 못 오시는데요. 지금 세 번째 곡까지 가고 있습니다. 넷, 둘, 셋, 넷, 쿵탕탕탕. 어, 잘하시네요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자, 쿵, 딱. 셋, 둘, 셋, 넷. 자, 엔딩. 셋, 넷, 자. 그렇죠. 자, 이제 꺼보세요. 자, 우리 끝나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숫자를 셀 때 하나, 둘, 셋, 넷 할 때 하나, 둘 이렇게 입으로 하고 쳐 치면 돼요.
네. 네네. 네네네.
자, 이거는 지금 우리 의성어로 이제 지금 해줬으니까 의성어 없이 리듬 악보로 이제 돌려서 한번 해보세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, 네, 수고했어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네.